예, 제가 그 사법시험 출제위원과 변호사시험 출제위원을 다 역임을 하면서 그동안 시험의 출제 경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 일단 그 변호사 시험이 사법시험과 가장 다른 점은 선택형과 사례형, 어, 그 다음에 기록형을 같은 날 본다는 것이 가장 특징입니다. 어, 선택형 같은 경우는 기존의 사법시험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다음 사례형은 일단 문제가 문항이 굉장히 많아졌고, 어, 그 다음에 복합형 사례가 출제되고 있다는 점이 사실과 근본적으로 다른 점입니다. 문항 수가 많다 보니까 과거의 사법시험 때는 어, 문제의 풀이 과정이 어떤 서술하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았고 어떻게 풀 것이냐에 대해서 뭐 그런 걸 많이 썼는데, 예, 변호사 시험에서는 그런 것이 전혀 필요 없고, 어, 묻는 문제에 대해서 바로 즉답을 해서 그 답을 바로 써내는 이런 그 걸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복합 사례형이 학생들이 상당히 이제 어려워하는 분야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채권자 취소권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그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에, 뭐 법적 그 성질, 그 다음에 요건, 뭐 효과 이런 순서대로 어, 어, 서술이 돼 있고 그렇게 공부를 하면 좋겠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변시에서는 전혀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공부하는 것은 전혀 어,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채권자 취소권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소송의 방법으로서만 행사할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아, 변호사의 시험이라는 걸 특징을 생각하면 우리가 먼저 이 부분을 공부할 때는 어, 우리가 이 사건을 수임했을 때 먼저 체크해야 되는 것들, 어, 누구를 피고로 삼을 것이냐, 피고 적격의 문제, 그 다음에 어느 법원에 이 사건을 제소할 것이냐, 그래서 관련돼서 특별재판적을 과연 어, 채무자와 수익자 간의 법률관계에서 생긴 곳을 삼을 것이냐, 아니면 수익자와 전득자에서 생긴 에, 특별재판적으로 해서 어, 관할법을 삼을 것이냐, 당장 이런, 이런 문제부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제척기간은 과연 도과했느냐, 이런 과정들이 에, 통과를 하지 못하면은 아, 민사소송에서는 다 소각하 판결을 받기 때문에 아, 법원에서 판결을 받아보기 전에도 전에 이미 쫓겨나는 그런 결과를 맞게 됩니다. 그래서 아, 변호사 시험에서는 아, 다른 실질적인 요건에 들어가기 전에 이 소송법상 문제되는 이런 요건들이 예, 과연 다 충족하고 있는지를 반드시 체크해야 되고, 실제로 그런 문제들을 묻는 문제들도 예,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소 등기라든가 말소 회복 등기를 예로 든다면은 기존 민법 교과서에서는 이거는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권의 이론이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그래서 소유권자만이 행사할 수 있다라는 정도의 설명으로 해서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변시에서는 이게 몇, 어, 복합형 사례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민사소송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피고 적격의 문제라든가 등기부상 이해관계에 있는 제삼자가 과연 누구를 삼아야 될 것이냐, 이걸 충족하지 못하면 마찬가지로 각하 판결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의 구제수단과의 관련해서 어, 과연 소구하는 것이 권리보호 이익이 있느냐 하는 문제들도 같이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런 그렇게 되면은 이 복합 사례형을 접근할 때 우리가 어떤 일정한 답을 얻을 수가 있는데, 하나는 기존의 논점에 대해서 어, 실체법적인 접근을 하는 방법은 이제는 지양을 해야 되고, 어, 소송법적인 방법을 먼저 접근해서 실체법으로 다가가는 이런 방법을 이제 취해야 된다는 것과, 또 하나는 민법과 민사소송법에 같이 논점이 걸쳐 있는 문제들은 하나의 그 복합적이고 어, 종합적인 체제 준비가 어, 정리가 되어 있는 어, 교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말소 등기 같은 경우에는 어, 민법이나 민사소송법에 보면 다 각자 그냥 어, 각자 쓸 말만 써서 중간에 회색지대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일일이 자기가 개별적으로 알아내야 되는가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이제는 그걸 종합적으로 어, 정리한 교재를 선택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사례형인데, 아, 저, 기록형인데, 기록형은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낯설어하는 분야입니다. 어, 기록형의 문제를 할 때 두 가지가 항상 문제되는데, 첫 번째는 어, 기록형을 접근하기 위해서는 소송 실무상 소장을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특히 청구 취지를 어떻게 쓸 것인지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어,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시험에서 청구 취지를 틀리게 되면은 기록형 시험에서는 굉장히 큰 타격을 받기 때문에 일정한 그 실무에서 요구되는 일정한 사항에 대해서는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됩니다. 또 두 번째, 기록형이 사례형과 상당히 다른 점은, 사례형 같은 경우는 주어진 사실관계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법리를 어떻게 알고 있느냐 해서 근거를 제시하는 식으로만 서술하면 되지만, 어, 기록형 같은 경우에는 어, 소송 자료와 그 다음에 고객의 요구에 따라서 어떤 사실관계로 밀고 나갈 것인지, 그리고 어떤 법적 구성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승소로 할 것인지를 상당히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록형 시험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어, 전혀 다른 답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잘 이해를 해야만이 기록형 시험에서 상당히 고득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변시는 사시와 다르게 문제 유형이 달라졌고, 그 다음에 복합형이, 복합형과 기록형이라고 하는 어, 새로운 유형의 준비를 해야 된다는 그런 과제를 안게 됐습니다. 공부 기간은 상당히 짧은데 문제 출제되는 그 수준, 수준과 준비해야 되는 양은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시를 준비하실 때는 이러한 특징을 반드시 이해를 하셔서 아주 효율적인 공부를 하셔야만이 소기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